안녕하세요. 파주에서 책 만들고 있는 6년차 편집자 원보름입니다. 네. 아카넷 출판사는 이제 오랫동안 2000년도에 설립이 돼서 지금 20년이 넘은 출판사고, 오랫동안 학술서를 좀 출판을 해왔던 출판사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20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좀 젊은 독자들이랑 새로운 책들을 내고자 이제 디플롯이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했고, 저는 지금 디플롯 그 교양팀에 소속돼서 이제 막 책을 만들어 가야 하는 시점에 속한 상황입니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편집자가 되고 싶은 분들이 이제 출판학교나 이런 여러 강의를 통해서 편집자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원래는 이제 국문학을 전공을 했고 그 전공 공부하는 거를 재밌어 해서 연구자가 되고 싶었는데, 이제 대학원에 진학하고 나니까 막상 제가 생각한 것과 되게 달랐고 좀 현실적으로 경제적 기반이라든지 이런 안정감이 필요해서 취업할 곳을 찾다가 아무래도 전공을 살릴 수 있는 데가 출판사여가지고 채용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적자 생존에 대한 어떤 다른 이야기를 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다윈이 적자 생존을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거기에 대한 반발이나 다른 이야기들이 논의들이 있었는데, 제목이 가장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라는 책이어서, 그러니까 가령 늑대 같은 경우에는 개체수가 계속 줄고 멸종위기까지 가고 있는데, 늑대와 같은 유전자를 가진 개의 경우에는 인간과의 친화력을 통해서 오히려 개체수가 번식되고 생존에 더 유리하게 이제 살아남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제 진화론과 관련된 그런 책을 준비를 하고 있고, 저는 어떻게 보면 커뮤니케이터인 것 같아요. 편집자라는 직업이 사실상 굉장히 여러 사람들을 의견을 종합하고 그리고 그거를 또 전달하고 조율해서 하나의 결과물로 만드는데 그 중심에 있는 게 편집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자부터 독자까지 그리고 디자이너 그 안에 마케터, 제작사 이런 모든 이해관계를 좀 잘 종합해서 소통을 해야 되는 업무가 사실은 가장 큰 업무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연차가 쌓일수록 생각이 되는 거는 결국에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교정교열 업무는 정말 어떻게 보면 작은 부분인 것 같고 하나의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커뮤니케이터인 것 같다, 매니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좀 운이 좋게도 저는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야도 사실 되게 출판사 편집자로 입사할 때 분야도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기획 업무 하는 게 되게 저한테는 흥미로운 일이고 좀 세상 돌아가는 거에 관심이 많고 빠르게 캐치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기획 아이템 같은 거를 찾는 일이 그렇게 막 저한테는 되게 압박으로 다가오지는 않는 것 같고 늘 좀 재밌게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고, 편집자가 방향을 못 잡으면은 사실 프로젝트가 다 흔들리게 돼가지고 이제 저연차일 때 굉장히 그런 부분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이 맞나? 나의 선택과 내가 설정한 방향이 맞나? 이제 선배들한테 얘기를 하고 의논하면 되는 문제였는데 그 당시에는 그런 것들을 묻는 게 되게 자신 없어 보이고 내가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서 오히려 좀 혼자 고민하는 지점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 주변에 있던 지인이나 제가 신뢰할 수 있는 친구, 책을 굉장히 많이 읽는 그런 친구가 너가 기획한 책 읽어봤는데 정말 몰랐던 거를 너무 잘 알게 됐고 약간 시야가 트이는 기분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정말 좀 뿌듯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기사라든지 인터넷에서 접하는 글들도 다 좀 분량이 적다 보니까 책도 굉장히 라이트하게 가고 있는 추세인 것 같고, 저는 그런 추세가 나쁘다고 생각 안 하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많은 독자한테 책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인터넷으로 보는 것과 또 책이라는 물성을 가지고 또 한 권을 완독할 때 그 어떤 느낌은 또 다른 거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감정을 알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분들을 믿으면서 <laughs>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